편입시작엔 편입N.
자, 안녕하세요. 편입수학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할게요. 저는 편입수학을 가르칠 이정인이라고 합니다. 자, 저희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준비하는 단계는 3월부터 12월까지를 보통 많이 준비를 해요. 물론 요즘은 좀 빨리 시작하면 1월부터 좀 차차 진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긴 한데 아직까지는 3월부터 12월까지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10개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3월부터 5월까지는 미적분, 6월, 7월에는 선형대수, 8월, 9월에는 다변수 함수, 그리고 10월, 11월에는 공학수학을 끝으로 마지막에 최종적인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편입수학은 총 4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그런데 그런 게 있어요. 기초수학이 너무 안 돼 있어서 아무리 미적분 1부터 쉬운 것부터 든다고 해도 그 전에 개념이 없기 때문에 좀 헤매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1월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1월, 2월에는 기초수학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런데 기초수학을 좀 빨리 끝낼 수 있으면 1월 달에 마무리를 지을 거고 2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고 나서 좀 체크를 한 다음에 이젠 더 이상 기초수학이 필요 없다 할 즈음에 바로 본 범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자주 묻는 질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도 아마 공통적으로 가질 그 질문들을 몇 가지 추려왔어요. 자, 첫 번째는 뭐냐? 아예 수학을 배운 적이 없는 노베이스 상태인데 과연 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학만 거의 할 거예요. 우리는 자연계기도 하고 이과기도 하니까. 그래서 사실 거의 10개월 혹은 더 나아가서 12개월, 1년 동안 수학만 이제 포커싱을 좀 맞춰서 열심히 하루에 5시간, 6시간씩 투자를 하면 못하는 사람도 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러니까 시작을 해보면 오히려 쉬워요. 물론 배우면 배울수록 배울 범위가 많아져서 복습할 양이 늘어나서 그렇지, 배울 때 당시만 해도 이게 내가 걱정한 것보다 훨씬 더 쉽네 라는 느낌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수학만 잘해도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나요? 아, 그렇죠. 왜 이런 질문을 하냐? 우리가 영어하고 수학 두 과목을 해요. 그래서 영어하고 수학, 영어는 솔직히 뭐 하도 이제 공인 과목이라서 우리가 다 하잖아요. 근데 수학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하긴 하지만 수학을 많이 놨을 거예요. 공부를 안 하다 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수학만 공부하는 것보다 영어 수학을 같이 하는 게 더 어렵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지금 수학만 잘해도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나요? 약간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공부할 때 수학은 진짜 잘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에 있긴 하겠지만 <laughs> 근데 영어는 사실 좀 못했습니다. 근데 좋은 학교를 갔죠. 자, 그래서 영어는 근데 이제 아예 바닥을 친 건 아니고요. 그래도 한 반타작 이상은 했어요. 그래서 수학만 잘해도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나? Yes입니다. 근데 영어 공부 하신 거 아니에요? 영어는요, 학원에서 그냥 수업 잘 듣고 영어 단어 잘 외우고 그게 끝이에요. 추가적으로 뭐 안 했어. 물론 예습과 복습은 했겠지. 하오라는 거 숙제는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그거는 했지만 그 외에는 모든 시간은 저는 수학에 쏟았거든요. 그래도 잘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수학만 봐서 대학교를 갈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데, 그래서 가천대, 세종대, 과기대, 그리고 시립대, 경희대, 중앙대 한 6개 있네요. 6개. 그 외에도 뭐 수학 부분 학교들이 있긴 하겠지만 대체적으로 인서울 이상 학교들급에서는 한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되겠다. 근데 솔직히 그것만, 그 대학교만 있어도 수학만 잘하면은 되게 좋은 메리트겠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수학과 영어 중 어느 과목을 더 잘해야 되냐? 당연히 수학이에요. 제가 수학을 알려주기 때문에 수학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영어는 40문제입니다. 영어는 40문제. 됐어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균적으로 25문제가 돼요. 물론 이건 영어하고 수학 따로 보는 학교에 한해서 알려주는 건데, 일단 그러면 얘는 한 문제당 2.5점이죠. 맞아요. 근데 수학은 배점이 똑같다는 가정하에서는 평균적으로 4점이 나옵니다. 그럼 봐봐. 한 문제 한 문제 맞아도 점수 차이가 1.5점이 벌어지는데, 영어는 인문계 학생들이 아무리 하루 종일 영어를 잘해봤자 80점 넘기가 힘들어. 물론 외국에서 몇 년 살다 와서 이제 영어를 하는 친구들한테는 그 친구들은 거의 모국어 수준으로 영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90점, 100점 나와. 근데 너희 같이 이제 좀 공부에 손을 놓다가 시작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열심히 하면 85점까지 나옵니다. 자, 그러면 85점 맞으려면 40문제 중에 몇 문제 맞아야 될까요? 85점 맞으려면 한 34문제 맞아야 돼. 85점 이상 하려면 34문제 이상 맞아야 됩니다. 됐어? 자, 그런데 수학에서 한 문제당 4점이잖아. 그럼 20문제 맞으면 80점이거든요.
됐어. 야, 그러면 5문제에서 너가 한 문제만 더 찍어서 맞는다면 4점씩 훅훅 올라요. 됐어. 근데 얘는 단어도 알아야 돼. 어떻게 푸는지 논리적인 해석도 알아야 되고 시사도 알아야 되고 뭐 진짜 많은 걸 알아야 되는데 수학은 단순하게 공식 하나만 알면 웬만하면 풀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을 더 잘해야 됩니다. 한 문제당 배점도 높고요. 한 문제 맞추게 하기가 훨씬 더 영어보다는 쉬워요. 물론 점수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수학이 더 맞기 쉽다는 얘기지 한 50점 밑으로 내려가면 사실 거기서 거기겠죠. 이건 참고를 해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공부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초반에는 배울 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딱 첫 수업 하나만 했을 경우에는 수학은 배운 것만 이제 복습을 해주면 돼. 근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자마자 단어도 외워야 되고 문법도 외워야 되고 정말 외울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하고 수학이 있어. 그러면 한 8대 2 정도로 가져가 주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초반에 영어를 달려버려야지 나중에는 진짜 수학에 거의 올인하듯이 해야 되거든. 왜냐면 배울 게 많으면 많아질수록 우리는 복습할 게 많아져서 수학에 자연스럽게 투자를 많이 하게끔 바뀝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제 보통 1월, 우리가 1월부터 한다 그랬으니까 1월부터 쭉 해서 마지막 한 10월까지 좀 넘어간다 라고 하면은 비율이 2대 8로 역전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바뀌는 거야. 2, 3, 4, 5, 6, 7, 8 정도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영어는 비중이 가면 갈수록 줄어. 왜? 초반에 문법 외울 것만 외워놓으면 후반에 외울 거 없습니다. 영어 단어도 외울 것만 잘 외워놓고 단어장 끝내놓으면요, 그 외에 외울 게 뭐 얼마나 있겠니? 단어장을 완벽히 마스터했는데. 그럼 진짜로 수학만 올인하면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 시간을 분배해 주시면 된다. 자, 그래서 편입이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옛날에는 사실 편입을 막 이제 편법이다, 약간 편입하고 편법하고 또 이제 편이 똑같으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비하를 많이 했었어. 근데 보통 재수 쪽에서 비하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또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편입이 재수보다 대학을 더 잘 갈까?
Yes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전부 다 그렇다, 맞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저는 긍정을 해주지 않아요. 무조건 이제 100% 긍정이다 이렇게 말을 안 해줍니다. 저는 되게 현실적으로 말해주기 때문에 뭐 세간에서는 좀 싸가지 없다 말도 할 수 있어요. 물론 이건 제가 직접 들은 건 아니지만 그래서 너무 현실적으로 얘기해 주니까 좀 공감 좀 해달라는 얘기는 좀 많이 들어요. 근데 공감을 해주면은 바뀌는 게 없잖아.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아, 저 사람 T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편입이 재수보다 더 대학을 잘 갈까? 이거는 맞아요. 왜냐면 재수 수능을 본 사람들은 다 공감을 할 거야. 1등급, 2등급 맞으려면요, 진짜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한데 100점에서 진짜 한두 문제 틀려야 1등급, 2등급이잖아. 재수가 없으면 3등급까지 내려가거든. 근데 편입은 막 그렇게까지 고득점을 바라진 않아요. 편입은 평균이 한 영수 합쳐서 상위권 기준으로 한 75에서 80점 정도 평균이 나오면 갈 수 있어요. 물론 어느 과의 인지에 따라서는 좀 더 높은 점수대가 요구되긴 하지만 얘는 무조건 가. 너희가 수능에서 평균 한 85점 맞으면 좌절하잖아. 아, 등급이 너무 낮아요. 근데 편입에서 평균 85점 맞으면 잘한다 그래. 됐니? 그 정도로 문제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1년 동안 영어하고 수학만 투자를 하시면 충분히 평균은 80점 이상 나온 보장이 있어요. 근데 이제 고득점을 맞으려면 이제 준비가 돼야 되는 게 당연히 있겠죠. 자, 이것만 지키면 무조건 합격, 고득점이 나온다. 첫 번째, 공식을 무조건 외워야 돼요. 자, 우리 뭐 말할 때도 마찬가지잖아. 그 단어에 대한 뜻을 모르면 우리가 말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공식을 암기를 해야 문제를 풀 수 있겠지. 뭐 당연한 얘기지만, 두 번째는 뭐냐면 노트 만들기. 이제 제가 이제 열심히 설명을 해주면 거기에 관해서 이제 해설이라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책에다가 이제 해설지를 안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해설지가 있으면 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애들이 해설지를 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사실 맞는지 틀린지 해설지를 보고, 아, 이거구나. 눈으로만 보고 더 이상 안 풀어보고 넘어가는 게 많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고자 이제 풀어주면 그거를 좀 이제 옮겨 적으시고 본인만의 노트를 만들어라. 요즘은 이제 태블릿이 있기 때문에 태블릿에다가 본인만의 노트를 필기해 놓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손으로 써봐야 돼요. 왜냐면 쓰는 것만큼 효과가 좋은 게 없어서, 저도 이게 쓰는 거를 되게 싫어하긴 하지만 효율이 좋고 이득이 된다면 쓰긴 써야 될 거 아니야.
자, 세 번째, 당일 복습입니다. 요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당일 복습이 뭐냐면 아까 노트 만들라고 했죠. 그래서 노트 빨리 이제 만들고 끝내놓고 그 다음에 오늘 했던 거 문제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기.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초반에는 되게 많이 힘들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계속 하려고 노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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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당일 복습을 딱 어느 정도 경험을 해보면 아, 이게 머리에 남는 게 좀 다르구나. 수업을 들은 내용이 하루 이틀이면 거의 다 없어질 건데 당일 복습까지 해버리니까 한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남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당일 복습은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하라는 대로만 해. 학원에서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점수가 안 오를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공부 방법들은 제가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하라는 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솔직히 말하면. 물론 요 하라는 대로의 최소한 요 두 개는 무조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당일 복습은 사실 노트 만들기까지 완성이 되고 시간적 여유가 좀 있는 애들이나 좀 당일 복습을 시작해 볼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요 두 개가 좀 완벽하게 된다면 아마 요 세 번째 거는 좀 시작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대학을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해줬는데 약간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주변에서 좋다 좋다 하니까 한번 해봐라 해서 이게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을 건데 그런 학생들은 이런 의문을 가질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하고 있는 애들 중에서도 이런 말을 좀 듣거든요. 대학을 잘 가는 것이 정답일까? 저는 아직까지는 무조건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좀 안 좋은 대학교에서 좋은 대학교로 갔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일단 직업, 이렇게 4학년쯤 과목을 되면 이제 4학년 과목들을 듣다 보면 마지막 시간에 이제 교수님하고 연결된 회사나 이런 쪽에서 프레젠테이션이 옵니다. 본인 PR 하려고 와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회사는 어떻고 이런 연봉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이제 복지 혜택이 있다 이러면 설명해 주는데 정말 처음 보는 회사들이 많아요. 근데 중견급 회사들이 많아요. 제가 가서 놀란 건 뭐냐면 옛날에는 사실 와봤자 진짜 말 그대로 그 주변에서 듣는 중소기업급의 회사들이 왔었다면 대학을 업그레이드 하니 중견기업 막 연봉 초봉이 한 4,500에서 5천만 원 이상 되는 그런 중견기업, 연매출이 한 200, 300억, 최소 200, 300억 이상 되는 직원이 몇천, 뭐 한 500명 넘게 있고 뭐 이런 중견기업에서 이제 옵니다. 우리 회사도 있어요. 너희 한번 이제 와 주세요. 이러면서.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정답이 아닐까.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본인의 장기를 살려서 유튜브도 있고 게임도 있고 뭐 열심히 요즘은 이제 그런 인식들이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그런 특출난 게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특출난 걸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뭐 그러면 결국에는 공부로 좋은 곳을 노려봐야지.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대학을 잘 가는 것이 정답일 것 같아. 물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의 경험에 바탕에서 아직까지 말을 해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OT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